아, 6인큐야 상대.
어, 저 목소리
공격을
친구 아니야.
작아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니?
딱 좋아. 가자.
응. <laughs>
하던 거 하자.
하던 거 하재. 하던 거 하재. 하던 거 하재. 하던 거 하재.
오, 예, 오, 예, 오, 예, 오, 예.
뭐야. 나 이거 스킨, 나 이거 스킨. 이거 스킨.
한조 원딜 가자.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아, 영상.
내 최고 기록은
<clears throat> 어.
내 다리야 그거 말해줬어?
뭐요?
공격 시작까지
지 않대?
어.
말해줬지.
어.
말해줬어?
<laughs> 말해줬죠.
<laughs> 나는 재밌었어.
아하. 어, 찾았어.
<laughs>
어, 영상 찾았어. 뭐?
저거 웃는 거 아닌데 분명히.
<laughs>
야, 내 친구도 다이아였는데 지금 실버 됐어.
와.
어허.
나랑 돌리다가.
어.
<laughs> 3300인데 지금
아, 나는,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1900이야. 확인.
뭐야, 얘 뭐야?
어.
야, 근데 그 와중에 나 한 대도 못 맞출 걸 싫어하냐?
야, 트롤이다, 트롤이다. 근데 우리 트로이다, 트로이다, 트로이다.
자, 어디까지?
야,
나이스.
나이스.
인사 한번 하자, 인사 한번.
야, 이거 그냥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거점을 차지합니다.
아, 뒤에 트레
아싸.
패작이야?
있어 근데. 얘 근데 얘 패작이야.
패작 같은데? 아, 첫 판부터
우와.
나랑 노는 중인데?
패작을 만났어.
패작인데? 야, 패작이다.
오, 예, 오, 예. <laughs> 트레 한 대 맞아갖고.
풍승 개꿀. 빨리 끝내자.
야, 패작이다.
이거 유튜브 각이다.
와.
녹화하고 있는데.
야,
야, 나 KDA 좀 올리자. 나 지금 질량이 18밖에 안 돼.
와, 딱 사라져, 너.
아이, 저 때리지 마.
미안해, 미안해.
불쌍하잖아. 아니, 솔저한테 말한 거야.
아니, 나쁘긴 함.
미안해. 미안해. 나대다가
이거 최단 시간, 최단
예.
죽었어.
시간. 7분 남았어.
하,
이거는 먹으면서 해도 되겠다.
아, 너무 슬퍼.
점수 2대 0.
야, 이거 빨리빨리 돌리자. 얘네 또 만나겠다.
날 쫓아낼 수 없어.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좋다. 다래가 위도우 들었다.
야, 우리도 패작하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
그런 듯.
에이, 설마, 설마
<laughs>
난 다래가
말을.
야, 쟤네 저러고 갑자기 태세 전환한다고.
위도우 처음부터 일단 좋다. 그니까,
그래서 겐지.
에이, <laughs>
좋아.
뭐. 어떻게 알겠어?
항상.
<clears throat>
에이, 설마 막 들어올까? 아, 맞다. 나 이거 방도 바꿔야 되는데.
피지컬로 막지 뭐.
야트레 스킨 샀다, 홍길동.
나도 홍길동 샀어.
됐다.
나 황금무기인데.
나 오늘 황금무기 살 것 같아.
완전까지. 이거 봐봐요, 이거.
바꿔야 되는데.
오.
나 2961인가 그래서 오늘 하다 보면 살 것 같아.
오. 아, 난 다음 황금무기 한 주 살 건데.
적의 공격까지 30초.
나 뭐 사지?
자리야.
자리야? 아니 자리야 못하는데.
잘하는데.
야, 앞에서 좀 놀자. 뭐 뒤에서 막아. 어차피 얘네 그걸 텐데.
야, 태세 전환하면 어떡해. 아, 이제 우리가 여기까지 밀었으니까 쟤네들 좋아.
아, 아니야. 태세 아니야. 레킹볼 있어. 레킹볼에 <laughs> 루시우 나 아까 똑같아.
아, 오케이.
태세전환 할 리가 없어.
4,
네, 나 자리 못
야, 근데 쟤 그거야. 야, 김두할 짝대기 쟤 그때 겐지 잘하던 앤데?
1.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어? 어? 그러네?
여기
아, 맞아.
어?
걔네잖아. 야, 쟤네 패작 큐였네.
아, 쟤네 양악하는 애들이야.
거의 양악하려고 지금 패작 노리는 거네.
저 뭐야?
뭘 봐?
아, 얘네 어쩐지. 아니, 그걸 왜 죽여.
<laughs>
인성이 나빴네. 지금 종이 자르는 거 보여주는
네, 진짜 얘네 안 나와?
KD 안 줄라고.
아이,
아싸, 막타.
와, 나는 한 대도 안 때렸는데 지금.
왜 안 맞지 않아?
오, 야야야야야, 나온다. 나는 죽기 싫어. 우리 힐러가 없구나.
저도 죽기 싫어요.
아니,
아니, 트레야, 너는 역행 있잖아. 너는 왜 거기 가서 왜? 나도 먹고 싶어.
일로 오사. 저기 1팩, 야, 여기 1팩 있잖아, 여기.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이제.
쓰레기 새끼.
아,
아잉.
정확히 명중.
나 피가. 오.
왠지 죽어라. <laughs> 그냥 상관없어, 지금.
아, 이걸 죽어? 나도 이상한 거 해야 되겠다. 빨리 가는 거.
아니, 개 너무해, 진짜. <laughs> 이씨.
야, 패장한테 죽네.
아니.
야, 쟤네 잘해. 쟤네 되게 잘해. 쟤네 진지하게 하는 거 보면. 알잖아.
아니, 왜 나한테 그래?
그때 당했잖아.
그때 완전 양악당했지.
골드에 겐지만 잘하니.
네, 근데
아, 아파.
겐지만 잘하는 팀 그거였잖아. 우리 1대1이었나, 스코어는?
아, 맞아.
왜 여기에 되지?
아,
죽으면 빡빡이.
어.
안 돼. 안 돼. 죽을 것 같은데? 죽었네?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아, 원래 빡빡이었지.
<clears throat>
빡이.
다래처럼.
에?
어잉?
안녕.
아, 나 스킨 사고 싶어.
아, 패작조로 만났네. 나이스다.
이거 저격하면 계속 만날 텐데.
오야.
아이고.
어, 놀래라. 아씨. <laughs>
겠다.
야, 이걸 놀랜다고?
아, 갑자기 튀어나오니까.
걔, 요 앞에서 있는데.
홀리 쉣.
까비.
아, 나와.
아, 그때 말해주지 않나, 이거? 이거 뽕생이어서,
나와.
야, 쟤 간다.
이거 제일 많이 든 사람들이 점수 많이 올라.
해킹. 예.
몰라. 그냥 꽁승 개꿀인 거야.
남은 시간 60초.
오! 야, 다래가 그래도 하나 맞췄어.
아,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야, 나는 다래 의도로 3kill한 영상도 있는 사람이야.
아, 그거.
오잉?
얼마나 오!
어, 안 돼. <laughs>
아, 싫어?
쟤 뭐야? 어디 가지?
남은 시간
쟤 자살하러 가냐?
땡, 하지 마.
아, 어, 미안해. 아이고, 아프다. 이 진작에 이제 들어오는 거 아니야?
너무 늦었어. 야, 섬광. 섬난. 야, 석양.
아, 좀.
이걸 죽네. 디바가 있는데.
아니,
이제 들어오는 거 아니야?
야, 맥클 잘한다.
아씨. 아파요.
고맙습니다.
예.
아싸, 케이들근. 점수 많이 오르겠다.
안킬딜은. <laughs>
감사.
아, 딜량 없는데. 0일 텐데, 0.
최고의 플레이.
나가자. 아싸, 트랩 목표 올랐다.
바로, 바로 돌려, 바로 돌려, 바로 돌려.